안녕하세요. 아토피 언니예요. 어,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뭐 물론 또 설날이 다가오면 인사하겠지만 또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맞이해서 이렇게 인사할 수 있어서 너무나 기쁘고 감사합니다. 어, 요즘 많이 춥잖아요. 그래서 막 오늘 뉴스에서 보니까 영하 십일 도? <laughs> 막 한파가 왔다고 막 그래서 굉장히 긴장을 했거든요. 네, 특히 이제 아토피인들은 저를 비롯해서 어, 니트 옷이나 털옷이 쉽지는 않아요. 정말 털 중에서도 정말 보드라운 털. 남들이 보드럽다고 해도 또 나한테는 안 맞고 좀 겨울이 힘든 계절이잖아요. 그런데 제가 어, 최근에 정말 아토피인에게 너무 괜찮은 목도리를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려고 오늘 이렇게 <laughs> 좋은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뭐 협찬 아니고요. 아직 물론 협찬도 없고요. 그냥 일단 제가 써보고 너무 괜찮고 저는 워낙 민감하잖아요. 아시다시피. 지금도 얼굴이 어 진짜 어 화면이 다 안 담겨서 너무 다행이기도 한데요. 지금 약간 이런 데 울긋불긋하고 저는 이제 너무 건조하고 또 세안을 할 때마다 살살 한다고는 하는데 이렇게 자꾸 벗겨져가지고 이게 재생이 되고 안착이 돼야 새로운 건강한 피부가 재생이 되는데 그러기도 전에 자꾸 벗겨지니까 이런 데 이런 데는 자꾸 까져가지고 빨개요. 빨개요. 지금 비비크림을 발라가지고 화면에는 잘 나오지 않는 것 같은데요. 약간 불그스름해요, 항상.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 또 저도 써보니까 너무 괜찮은 목도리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공유하고 싶어서 빨리 왔습니다. <laughs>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추천해드릴 목도리는요. 어, 막 이제 요새 캐시미어도 있고 뭐 사실 다 좋다고 하는데 제가 이게 캐시미어도 추운데 나가면 좋은데 이렇게 지하철이나 저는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버스나 갑자기 히터가 있는 곳에 들어가면은 갑자기 그 열이 확 올라오면서 어, 이 열들이, 이 털들이 또 민감하게 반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정말 쉽지 않아서. 그런데 제가 정말 좋은 걸 갖고 왔어요. 하나, 둘, 셋! <laughs> 짜자잔! 어, 이게 무슨 목도리야 하시겠지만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겠지만 모른 척 해주세요. 아, <laughs> 이 메이커 가려야 되나? 아무튼 어, 제가 이렇게 선물을 받았어요. 이걸 받았는데 일단은 여자들한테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어, 백화점이나 뭐 어디 이렇게 실내를 들어갈 때는 갑자기 또 덥잖아요. 그럴 때 이게 또 짐이에요. 근데 이게 핸드백에 쏙 들어갈 수 있는 아주 적당한 크기예요. 약간 우산 같기도 하죠. 어, 아이더라고 하죠. 아이더, 어, 제품인데요. 여기에서 목도리가 나와요. 짠짠짠짠. 짠! 이게요, 이제 패딩 같은 경우는 조금 덜 자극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도 털 뭐 이제 모자가 있다 보니까 털 모자가 달려있는 패딩도 있고 다양하게 있는데, 아무래도 패딩은 얼굴에 피부에 직접 닿아도 좀 자극적이지 않은 장점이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패딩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제, 어, 아이더 제품이 보통 이제 산행하시는 분들, 등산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좀 경량 패딩이나 그런 제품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뭐 이렇게 약간 메이커 이런 거 잘 모르고 잘 몰라요. 그냥 좋으면 쓰고 <laughs> 비싸면 못 쓰고 <laughs> 그리고 누가 좋다 해보면 써보고 저렴하면 쓰고 약간 아시죠? 워낙 뭐 미스트나 수분크림 이런 거에 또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최대한 좀 돈이 많이 들지 않는 거를 선호하는 편이긴 해요. 그런데 이렇게 보면은 겉에는 이렇게 패딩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안감을 이렇게 보면 요 두 번 이제 이렇게 칸이 나눠져 있으니까 아, 칸을 세볼까? 한번 세본 적은 없는데 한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laughs> 오! 행운의 숫자 칠이야. <laughs> 이걸 의도한 건 아니겠지만 아무튼 기분 좋은 일곱 칸이에요. 일곱 칸인데 이렇게 안쪽에 보면은 이 안감이요. 그냥 이제 패딩을 입으면은 그냥 닿으면은 이제 시원해서 물론 이제 따뜻한 바람막이 역할을 해주지만 또 추울 때도 있잖아요. 바로 닿으면. 요 세 칸은 일곱 칸 중에서 요 세 칸은 약간 부들부들한 이런 털로 되어 있어요. 저는 진짜 예민해서 니트의 털만 살짝 스쳐도 너머에 있는 털? 약간 하여튼간 실로 짠 거 뭐 그런 걸로 이렇게 닿아도 좀 자극이 있거든요. 손도 그렇고 얼굴도 그렇고. 근데 이거는 음, 되게 부들부들해요. 엄청 부들부들해서 아 이게 뭐라, 무슨 털이라고 해야 되지? 아무튼 요 세 칸 정도는 목에 딱 닿아도 따뜻하게 <laughs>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앞에 하는 건 아니고 제가 여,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조금만 잘못 먹거나 조금만 덥거나 뭐 조금만 화가 나거나 조금만 더 하면 또 그 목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항상 얘기하는 게 제가 여기가 조금 갈라지고 배겨가지고 잠잘 때도 베개 닿아서 잠을 못 잘 때도 많고 되게 피곤할 때가 많은데 그래서 여기 닿는 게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오죽하면 실크 스카프를 해도 조금 열이 올라오면 여기가 되게 땀이 차면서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뒷목이 되게 <laughs> 중요한데 뒷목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순 없고 아무튼 이 뒷목에 닿는 요 세 칸이 딱 따뜻해요. 이렇게 해볼게요. 자, 세 칸. 세 칸 정도는 여기 딱 목에 들어가서 부드러워요. 그리고 나서 우리 막 이게 막 썸매야 되고 그러잖아요. 자, 여기요. 짠. <laughs> 자, 손으로 이렇게 해서 슝. 자, 되게 간단하죠. 근데 이게요, 어, 따뜻하고요. 지금 잠깐 했는데도 우리가 목이랑 여러분 추울 때요, 막 다 휘두르고 다니면은 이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진짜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막 모자 이런 거 다 하고 나가긴 하지만 사실 짐이 될 때가 많아서 좀 힘들 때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아토피가 열이 이렇게 위로 발산하다 보니까 이 두피를 자꾸 모공을 막는 느낌이라서 모자도 진짜 추울 때 야외 아니고서는 정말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항상 느끼는 건 뭐냐면 손이 따뜻하고 발 따뜻하고 목만 따뜻해도, 그리고 마스크하고 그렇게만 해도 추위가 좀 덜 추워요. 그래서 목은 무조건 따뜻해야 되거든요. <laughs> 그런 의미에서 이게 딱, 어, 부드럽고 감촉도 좋고 그리고 가볍고 핸드백에도 들어가고 어, 되게 좋아요. <laughs> 어, 이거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하다가 실내 딱 들어가면은 접어요. <laughs> 접어서, 접어서요. 아까 거기다가 다시 집어넣으면 돼요. <laughs> 지금 상표도 안 뗐어요. 저는 그러니까 누가 주시면 감사하고 참 그러니까 생각해 주셔서 그래서 잘 맞으면 너무 기뻐요. 이렇게. 아 진짜. 근데 주셨는데 안 맞거나 신경 써주셨는데 막 잘 안 되면은 나랑 안 맞으면은 되게 그것도 무안하고 민망하고 죄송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잘 맞아서 너무 감사하고 짜잔 이렇게 잘 넣어놨어요. 제가 저는 뭐 제품 잘 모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제 어, 이렇게 우연히 밖에 나갔다가 여기 좀 어, 이거 또 있는지 이 제품이 어떤지 좀 가격대도 궁금하고 그래가지고 어, 여기 아이더 그 매장에 가봤거든요. 그래서 이거 얼마예요? 물어봤어요. 한 사만 오천 원 정도? 어, 근데 너무 인기가 좋아서 다 품절됐대요. 색깔이 검정색, 저는 블랙이었지만 핑크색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으로도 아마 판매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분 진짜 아토피가 있는 분들, 피부가 건조하시고 피부가 아주 자극 적인 거가 힘들고 예민하신 분들은 정말 이 목도리 추천드려요. 어, 이제 물론 겨울 조금 지나가면 봄이 오겠지만 그래도 지금 한파 소식이 있고 아마 이월 달까지는 많이 춥지 않겠어요? 그래서 조금 춥더라도 어, 목에, 목이라도 따뜻하게 목을 좀 부드럽게 해주셔서 여러분들, 어, 건강에, 감기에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얼마나, 어, 효율성? 뭐 약간 실용성 있나 제가 한번 궁금해서 제가 평소에 갖고 다니는, 어, 조그만 백을 갖고 왔는데요. <laughs> 자, 이런 거죠. 얼마나 조그마냐면요. 이렇게 싹 들어가요. 괜찮죠? 그래서 밖에서 나갈 때는 목도리를 하고, 어, 실내에 들어갈 때는 풀러서 이렇게 넣어놓고 되게 효율성 있고 실용적인, 어, 제품인 것 같습니다. 어, 저 이거 뭐 파는 거 아니고요. <laughs> 뭐 공구 이런 거 아니고요. 그냥 정말 제가 써보고 너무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라서 또 팁으로 힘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해서, 어, 가져와 봤는데요. 어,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이제 새해가 된 지 이제 며칠 안 됐어요. 새해가 되면 항상 이렇게 작년 한 해를 돌아보고, 아, 올해는 정말 이렇게 잘 채워가야지 하고 일월 달에 많은 생각들과 계획들을 짜시잖아요. 어, 좋은 생각들 많이 하시고 또 올해 여러분들이 조금 더, 더 성장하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게 잘 있다가 또 만나요. 안녕!